반갑습니다. 경해여고 1학년 여러분. 저는 여러분과 국어를 함께 공부하는 경해여고 언박싱 언어 문법 교사 김영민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는 담화 상황과 문법 요소 중 피동 표현을 공부했는데요. 오늘은 담화 상황과 문법 요소 중 마지막 인용 표현에 대해서 공부하고 활동 정리와 국어 힘 키우기, 국어 힘 펼치기까지 마무리해 보도록 합시다. 교과서 86페이지입니다. 인용 표현. 다른 사람의 말이나 글을 자신의 말이나 글 속에 끌어쓰는 것을 인용 표현이라고 하는데, 전달하는 방식에 따라 직접 인용과 간접 인용으로 나뉜다. 가와 같이 다른 사람의 말을 직접 인용할 때에는 인용하는 문장에 큰 따옴표를 붙이며 조사 라고를 사용하고, 나와 같이 다른 사람의 말을 간접 인용할 때에는 조사 고를 사용한다. 이 직접 인용에 쓰이는 라고와 간접 인용에 쓰이는 고는 별도로 인용격 조사라고 불러요. 격조사라는 용어 들어봤죠? 주격조사에는 무엇이 있죠? 네, 은, 는, 이, 가 라고 하면 될까요? 안 되죠. 네, 주격조사는 이, 가예요. 많이 틀리는 것이죠. 그럼 은, 는은? 네, 주어나 이 밖에 다른 문장 성분을 만들어주는 보조사입니다. 격조사 하나만 더 말해볼까요? 이, 가는 다른 격조사에도 쓰이죠. 뭘까요? 네, 문장 성분 중에서 보어를 만들어주는 복격조사로도 쓰입니다. 학생이 되다, 내가 한 일이 아니다 처럼 되다와 아니다라는 서술어가 쓰이는 문장에서 많이 볼 수 있죠. 갑자기 서술격 조사도 생각나네요. 이다죠. 조사 중에서 유일하게 용언처럼 활용할 수 있다는 것. 지난 시간에 잠깐 언급했던 기억이 나네요. 자, 격조사 이야기는 이 정도로만 해두고요. 다시 교과서로 돌아와서, 그런데 이와는 반대로 직접 인용에 고를 사용하거나 간접 인용에 라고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으므로 주의해야 한다. 자, 마지막 인용 표현에 대한 설명이 마무리되었네요. 계속 보죠. 담화 상황과 문법 요소 설명문의 마지막 문단입니다.
문법 요소를 정확하게 알고 적절하게 사용하는 것은 원활한 의사소통을 위해 중요한 일이다. 따라서 다양한 문법 요소의 특성을 알고 이를 상황에 맞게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도록 노력해야 한다. 자, 이렇게 담화 상황과 문법 요소의 내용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지금부터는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예제 문항으로 인용 표현을 확인해 봅시다. 1번. 직접 인용은 간접 인용으로, 간접 인용은 직접 인용으로 바르게 바꾸지 못한 문장은? 1번. 철수는 어머니께 사랑합니다 라고 말했다. 철수는 어머니께 사랑한다고 말했다. 직접 인용에서는 라고, 간접 인용에서는 고라는 인용격 조사 사용하죠? 네, 맞네요. 2번. 인태는 수정이가 방금 운동장에 나갔다고 말했다. 인태는 수정이가 방금 운동장에 나갔어 라고 말했다. 네, 간접 인용문을 직접 인용문으로 올바르게 바꿨네요. 3번. 처음 바다를 본 그녀는 바다가 정말 넓다고 혼잣말을 했다. 처음 바다를 본 그녀는 바다가 정말 넓구나 라고 혼잣말을 했다. 2번 선지와 동일한 형태네요. 바르게 바꿨습니다. 4번. 아버지께서는 동생에게 할머니를 모시고 오렴 이라고 말씀하셨다. 아버지께서는 동생에게 할머니를 모셔오라고 말씀하셨다. 네, 1번 선지와 동일한 유형이죠. 직접 인용을 간접 인용으로. 맞습니다. 그렇다면 정답이 나왔네요. 5번이군요. 5번. 선생님께서는 지연이에게 내일은 서쪽에서 해가 뜨겠구나 라고 말씀하셨다. 선생님께서는 지연이에게 내일은 서쪽에서 해가 뜨겠다라고 말씀하셨다. 네, 여기 격조사를 잘못 썼죠? 간접 인용에서는 라고가 아니라 고를 사용해야죠. 그래서 5번이 정답입니다. 2번으로 갑시다. 자, 작년 고3 수능 완성 국어 영역 문제라서 조금은 까다로울 수 있어요. 본래는 인용 표현으로 다른 문장에 안길 수 있는 안긴 문장인 인용절에 대한 설명과 대명사의 종류와 특징에 대한 설명이 함께 세트로 묶여있는 보기를 제시한 뒤에 문제를 풀어야 하는 고난도 문제였는데요. 우리는 직접 인용과 간접 인용이 상호간에 변경될 경우에 문장 속의 대명사가 어떻게 바뀌는지에 대해서만 간략하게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이 화면을 멈추고 여러분이 알고 있는 인용 표현과 대명사와 관련된 상식을 이용해서 풀어보셔도 좋습니다. 해설 시작합니다.
2번 보기를 참고하여 밑줄 친 대명사를 바꾼 것으로 옳지 않은 것은? 기역, 철수는 내 직업이 마음에 들어 라고 말했다. 니은, 철수는 자기 직업이 마음에 든다고 말했다. 직접 인용과 달라진 점 보이시나요? 네, 우선 큰 따옴표 사라진 거, 또 내 직업이 했는데 여기선 자기 직업이, 뒤에 있는 인용격 조사의 변화 라고 해서 고로 변한 것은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부분이니까 패스. 자, 설명을 한번 봅시다. 기역과 같이 원래 발화를 그대로 옮기는 것을 직접 인용이라고 하고, 니은과 같이 원래 발화를 풀어 쓴 것을 간접 인용이라고 한다. 직접 인용을 간접 인용으로 바꿀 때에는 인용절, 원래는 아는 문장과 안긴 문장, 안긴 절, 이것에 대한 설명이 필요한 부분이기도 하지만 그 이야기는 추후에 하기로 해요. 여기서 인용절이란 인용 표현이 들어간 문장으로 봅시다. 인용절 속에 다양한 표현들을 적절하게 바꿔야 하는데, 특히 대명사를 바꿀 때에는 인칭, 재귀칭, 높임 여부, 화자 및 청자의 거리 등을 고려해야 한다. 와, 고려해야 할 것들이 많군요. 간략하게만 대명사의 종류와 특징을 살펴볼까요? 우선 인칭 대명사는 1인칭 대명사, 2인칭 대명사. 당신의 붉게 표시한 이유는 조금 이따가 보기로 하고요. 3인칭 대명사, 특히 3인칭 대명사 중에는 여기 누구와 아무가 자주 등장해요. 미지칭은 화자가 알지 못하는 것을 가리키는 것이고요. 부정칭은 정해지지 못하는, 화자는 알지만 구체적으로 지목하지 않는 것을 가리키는 것이에요. 가령 거기 누구세요? 라고 하면 알지 못하는 대상을 가리키는 것이죠. 그러니 이때 누구는 미지칭이지만 이 일은 아무라도 할 수 있어 라고 하면 딱 한 명을 정해서 특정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근데 일반적으로 미지칭인 누구는 부정칭으로 사용할 수도 있어요. 앞서 아무의 예문과 마찬가지로 죄를 지으면 누구나 벌을 받는다 라고 한다면 이때에는 특정한 대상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니까요. 누구를 아무로 바꿀 수 있다면 부정칭이라고 보면 돼요. 가령 누구나 할 수 있다는 아무나 할 수 있다로 바꿀 수 있죠. 그러면 부정칭인데 어제 라면 먹던 애가 누구니? 이 문장을 어제 라면 먹던 애가 아무니? 안 되니까 이때의 누구는 미지칭으로 보면 된다는 겁니다. 이해됐나요?
그리고 보기에서 높임 여부에 따라 대명사가 달라진다고 했는데요. 1인칭의 저희, 2인칭의 그대나 당신 같은 대명사가 높임에 따라 달라지는 경우가 될 거예요. 재귀칭은 문장의 주체를 대신하는 말로 보통 3인칭의 한 종류로 설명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령 춘향이는 그녀의 댕기를 몽룡이에게 주었다 라고 표현해도 되지만 춘향이는 자기의 댕기를 몽룡이에게 주었다 라고 표현하는 경우입니다. 특히 맨 아래쪽에 있는 예문, 아버지, 할머니께서 그 일을 당하셨을 때 당신께서는 얼마나 슬프셨을까요? 이때의 당신은 문맥상 할머니를 가리키죠. 슬픔의 주체인 할머니를 다시 가리키는 말이기 때문에 재귀칭, 다시 돌이켜 가리킨다 라는 용어가 붙게 되었어요. 근데 이 당신은 왼쪽에 보이는 2인칭 대명사 너의 높임 표현이기도 하거든요. 두 가지를 혼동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그 다음 높임 여부는 우리의 높임인 저희와 같이 눈에 바로 보이고 이해하기 쉬우니까 넘어가도록 하고요. 이러한 인칭대명사 말고 또 지시대명사도 있죠. 특히 지시대명사는 화자 및 청자의 거리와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화자 및 청자의 거리라는 것은 이는 화자에 가깝고 그는 청자에게 가깝죠. 저는 화자와 청자에게 모두 먼 것을 가리켜요. 자, 대명사에 대한 설명이 너무 길어졌네요. 이렇게 단어의 품사는 따로 공부해 두어야 할 내용이 많답니다. 기회가 되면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고요. 자, 이제 밑줄 친 대명사를 잘못 바꾼 것 찾아봅시다. 1번, 그 친구는 나에게 나도 모르게 실수했다 라고 고백했다. 우선 간접인용문으로 바꿉시다. 그 친구는 나에게 저도 자기도 모르게 실수했다 고 고백했다. 큰 따옴표 없애고 인용격 조사 라고는 고로. 여기 쓰인 저는 자기라고 써도 무방하니까 재귀칭을 사용하면 자연스러운 문장이 되겠네요. 그렇죠? 그러면 이 문장은 문제가 없네요. 패스. 2번 할머니께서는 전화로 나에게 주소를 불러다오 라고 말씀하셨다. 간접인용문으로 할머니께서는 전화로 당신께, 재귀칭이죠? 주소를 불러달라고 라고를 고로 바꿔주고 말씀하셨다. 옳은 표현입니다. 패스. 3번 외국으로 떠난 형은 집으로 전화를 걸어서 여기가 좋아 라고 말했다. 간접인용으로 외국으로 떠난 형은 집으로 전화를 걸어서 형이 말할 때에는 여기지만 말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먼 쪽이니까 거기로 바꿔줘야죠. 거기가 좋다고 말했다. 됐죠? 패스. 4번. 선생님께서는 우리에게 자네들이 먼저 가있게 라고 조용히 말씀하셨다. 자네들을 저희들로 바꾸라고 했는데 아니죠. 선생님이 말씀하시고 있는 대상이 누구죠? 네, 우리죠. 그런데 선생님이 직접 발화할 때는 우리를 낮춰서 저희라고 할 수 있겠지만 우리가 직접 말할 건데 굳이 우리를 낮춰서 저희라고 표현할 필요는 없죠. 그러니 4번이 정답. 자, 볼까요? 선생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가 먼저 가 있으라고 조용히 말씀하셨다. 이렇게 바꾸는 게 맞죠. 그렇죠? 그래도 5번까지 봅시다. 5번. 아내는 나에게 이번에는 당신이 2인칭의 높임이네요. 당신이 운전을 하는 게 좋겠어요. 라고 소리쳤다. 자, 간접인용으로 아내는 나에게 이번에는 내가, 나의 바라니까 나를 가리키는 대명사면 되겠죠. 내가 운전을 하는 게 좋겠다고 소리쳤다. 됐네요. 그래서 정답은 4번. 자, 이렇게 인용 표현은 단순히 큰 따옴표를 없애고 라고를 고로 혹은 고를 라고로 바꾸는 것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니까 주의해야 해요. 알겠죠? 자, 이제 문법 요소 활동 정리 시작합니다. 높임 표현. 높임 표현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다고 했었죠. 화자가 청자를 높이거나 낮추어 말하는 방법, 종결 표현을 확인하면 된다고 했었죠. 격식체, 비격식체. 뭘까요? 네, 상대 높임법이죠. 맨 아래 볼까요? 서술의 객체를 높이는 것, 뭐죠? 네, 객체 높임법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시간 표현. 우선 시제는 세 가지가 있었죠. 과거 시제, 현재 시제, 미래 시제. 그리고 진행상과 완료상을 묶어서 네, 동작상. 다음으로 갑시다. 시간 표현의 다양한 표현 효과. 이건 꼭 알아둬야 할 것 같아요. 선어말어미 는, 니은은 가까운 미래를 표현할 수 있었죠. 그 다음 맨 아래 선어말어미 겠 중요하다고 했었죠? 꼭 알아둡시다. 미래 시제, 화자의 뭐? 그렇지, 추측, 또 주체의 의지, 이 세 가지.
자, 그 다음 피동 표현. 능동사의 어간의 피동접미사 4가지. 이, 히, 리, 기. 이것들을 결합해서 만들거나 되다, 어지다, 개 되다 함께 사용하기. 됐죠? 또 아래쪽에 이중 피동이나 불필요한 피동은 조심하자. 그렇죠? 마지막 인용 표현 봅시다. 직접 인용에는 큰 따옴표와 인용격 조사 뭐? 그렇지. 라고, 간접 인용에는 고. 이렇게 쉽지 않은 문법 요소 4가지, 높임 표현, 시간 표현, 피동 표현, 인용 표현을 배워봤는데요. 공부에는 왕도가 없죠. 계속 반복해서 보고 또 보는 거. 그게 이 문법 요소를 공부할 때에는 특히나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알았죠? 자, 이제 국어 힘 키우기로 갑시다. 교과서 87페이지입니다. 국어 힘 키우기. 문법 요소의 특성을 이해하고 상황에 맞게 문법 요소를 사용해보자. 1번. 다음 활동을 바탕으로 높임 표현을 알아보자. 1의 1번. 대상이나 상대에 맞게 높임 표현을 바꾸어보자. 아들에게는 너 밥 먹었니? 그런데 이 식사의 대상이 할아버지로 바뀐다면? 네, 진지 잡수셨니? 혹은 진지 드셨니? 라고 하면 되겠네요. 다음, 친구에게는 동생을 데리러 가고 있어 인데 데리고 오는 대상이 큰아버지라면 네, 큰아버지를 모시러 가고 있어 하면 되겠죠. 다음 재호에게 재호야 많이 아파? 그런데 선생님께는 선생님 많이 편찮으세요? 뭐 비격식체의 해요체를 쓰면 이렇지만 격식체의 하십시오체를 쓰면 편찮으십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됐나요? 1의 2번. 다음 대화에서 잘못된 높임 표현을 찾아 그렇게 생각한 까닭을 말해보고 바르게 고쳐보자. 저는 바로 눈에 들어오는데요. 여러분은 어떤가요? 잠시 화면을 멈추고 찾아보세요. 5가지 찾았나요? 네, 여기. 자, 바르게 고쳐봅시다. 점원과 다연, 효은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어져 있군요. 봅시다. 잘못된 까닭은 여러분이 참고해서 요약하기로 하고요. 잘못된 표현과 바른 표현 위주로 볼게요.
필요한 상품이 계시면, 자, 지난번에 잠깐 언급했던 주체 높임에 간접 높임을 사용할 때에는 굳이 높임의 특수 어휘를 사용할 필요가 없다고 했었죠. 그 내용이군요. 오른쪽에 발음 표현 참고하고요. 인기가 많은 상품이세요. 티셔츠가 주어니까 굳이 주체 높임 선어말 어미 시를 사용할 이유가 없죠. 그리고 3만원이십니다. 마찬가지죠. 점어는 이렇고요. 다현이는 할머니의 생일을 높여서 생신으로 목적어를 높여야 하니까 특수어휘 되다를 사용해야죠. 효은이는 좋아하다의 주체인 할머니를 높여야 하니까 할머니께서 좋아하실 이렇게 해야죠. 됐나요? 88페이지로 갈게요. 2번 다음 활동을 바탕으로 시간 표현을 알아보자. 2의 1. 다음 상황에 맞는 시간 표현을 사용하여 문장을 완성해보자. 첫째 그림은 이미 밥을 먹고 배 두들기고 있네요. 그렇다면 과거 시제이고, 두 번째 그림은 먹는 중이군요. 현재 시제. 세 번째 그림은 먹기 전이군요. 미래 시제네요. 그러면 이렇게 채워 넣으면 되겠죠? 네, 넘어갈게요. 2의 2. 다음 문장에 나타난 시간 표현을 찾고 그 기능을 정리해보자. 표시해보죠. 가는 어제 해 놓았어. 하다의 어근 하에 여가 붙고 놓다가 붙어야겠네요. 여기 앗도 있고요. 나는 지금 떠가는 있는 구름을 보고 있다. 이렇게 보이고요. 다는 곧, get 두 개가 있네요. 그 기능들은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보죠. 2의 3. 보기에 밑줄 친 부분에 사용된 시간 표현이 문장에서 각각 어떤 기능을 하고 있는지. 넌 이제 아버지께 혼났다. 혼나다의 어간 혼나에 과거 시제 선어말어미 아시 붙었는데요. 문장 속에 이제라는 현재 시제의 시간 부사가 있군요.
그렇다면 발화시가 현재인 걸로 봐서 이때의 앗은 미래에 일어날 일을 이미 정해진 것처럼 표현하는 것이겠네요. 그렇죠? 다음 문장인 나 다음 달에 군대 간다. 이 간다의 선어말어미 니은은 평소라면 현재 시제를 나타낼 텐데 사건 시가 다음 달인 것으로 보아 이때의 니은은 가까운 미래에 일어날 일을 표현하네요. 마지막 가겠어. 이 get은 기억나죠? 기본적으로 get은 미래 시제를 나타내지만 추측을 나타내거나 주체의 의지를 표현하는 경우도 많죠. 이 문장은 어떤가요? 네, 그렇죠. 나도 네가 가는 곳으로 이번 주부터 봉사활동하러 가겠다 라는 주체의 의지가 표현되었네요. 그렇다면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89페이지로 갑시다. 3번 다음 활동을 바탕으로 피동 표현을 알아보자. 3의 1. 다음 문장을 능동문으로 바꾸어 보고 표현 효과의 차이를 이야기해보자. 자, 피동문을 능동문으로 바꿀 때 기본 원리는요. 피동문의 주어는 능동문의 목적어로, 피동문의 부사어가 능동문의 주어가 되겠죠. 그렇다면 이 피동문에는 지금 부사어가 없으니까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네요. 자, 표현 효과를 살펴볼까요? 피동문으로 쓰면 주체는 밝히지 않고 버려지는 대상을 강조하고요. 능동문으로 쓰면 버리는 행위의 주체인 사람들을 부각하는 효과가 있겠네요. 그렇죠? 다음은 잘못된 피동 표현을 알아볼까요? 3의 2. 다음 문장에 사용된 피동 표현의 문제점이 무엇인지 말해보고 바른 표현으로 고쳐보자. 가에서는 여기, 나에서는 여기가 문제점을 안고 있네요. 자, 정리하면 닫혀졌는지라는 잘못된 이중 표현을 사용했죠. 깔끔하게 닫혔는지 혹은 닫아졌는지로 고치고, 나는 번역투의 표현이네요. 말성이 빚어지고 라고 할 필요 없이 말성을 빚고 라고 하면 되겠죠. 마지막 4번이네요. 4번. 다음 문장의 직접 인용은 간접 인용으로, 간접 인용은 직접 인용으로 바꾸자. 해봅시다. 그는 함께 산책하시겠어요? 라고 나에게 말했다. 직접 인용이군요. 그러면 이렇게 바꾸면 되겠죠. 그는 함께 산책하겠느냐고 나에게 말했다.
여기 직접 인용에 어요 라는 의문형 문장을 간접 인용에서 냐 라는 의문형 어미로 수정해서 바꿔야 한다는 것을 조심해야겠군요. 그렇죠. 옆에 있는 현우는 나에게 내가 앉아있는 이곳에 가만히 있으라고 소리쳤다. 간접 인용이군요. 그러면 이렇게 현우는 나에게 내가 앉아있는 그곳에 가만히 있어 라고 소리쳤다. 자, 중요한 부분 어딜까요? 네, 여기 간접 인용에서는 내가 였지만 직접 인용에서는 내가 라고 바뀌겠죠. 이제는 간접 인용과 직접 인용의 상호 변경 좀 익숙해지셨나요? 자꾸 연습해보면 괜찮아질 거예요. 국어 힘 펼치기 잠깐 보고 갈게요. 90페이지입니다. 매체에서 문법 요소의 오용 사례를 조사해보고 이를 바르게 고쳐보자. 그림으로 제시된 것만 함께 해보죠. 우선 어떤 오용의 경우인지 볼까요? 시계 방향으로 첫 번째 그림에는 제작 대신이 보이는군요. 이렇게 바꿔줍시다. 제작된 작품입니다. 두 번째 그림에는 불필요한 피동 표현이죠. 그냥 이 제품을 잘 입으실 거예요 라고 하면 되겠죠. 세 번째 그림에는 인용격 조사가 잘못 쓰였군요. 직접 인용을 그대로 유지한다면 뭐뭐라고 하는, 줄여서 뭐뭐라는 을 쓰든가 간접 인용으로 고쳐서 한번 들어가면 나올 수 없다고 하는, 줄여서 없다는 이라고 쓰든가 해야죠. 마지막 날씨 그림은 굳이 선어 발음이 get 이걸 써서 예상하는 일까지 미래로 보낼 필요는 없겠죠? 네, 그냥 예상됩니다 라고 하면 깔끔하죠. 자, 이렇게 소단원 2단원인 담화 상황과 문법 요소를 끝으로 대단원 2단원을 마무리했네요. 다음 시간에는 이 대단원 2단원을 총정리해 봅시다. 모두 수고 많이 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